아주 특별한 만남 대전 씨비에스 초대석, 오늘의 이야기 손님을 소개합니다. 새 초대석은 새 시작을 맞이한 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전 씨비에스 방송을 후원하는 조직이죠. 유지이사회 신임회장에 선출되신 배재대학교 제구 대 총장 김욱 총장님을 모시고 초대석으로 이야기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청취자들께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어, 대전 씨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재대학교 총장 김욱입니다. 제가 재작년에 총장에 취임해서 취임 직후 대전 씨비에스를 통해서 인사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든 가정에 평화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총장님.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배재대 제구 대 총장으로 섬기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빠르게 시간이 지났네요, 총장님.
네, 예, 엊그제 취임한 것 같은데 벌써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째 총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저는 뭐 총장 되기 전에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한 이십사 년간 배재대에서 정치학 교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정치학을 가르치는 교수로 지내왔고요. 또 학교 밖에서는 연구자로서 학회, 정치학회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총장 선거를 거치면서 뭐 아주 경쟁이 심했습니다만 운 좋게 총장이 되고 나서는 제가 우리 구성원들한테 늘 강조하는 거는 소통과 화합, 그리고 구성원 간의 결속을 강조해 왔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 년 동안 뭐 제가 그렇게 열심히 할 줄 몰랐는데 <laughs> 굉장히 열심히 일했고, 제가 늘 지금까지도 늘 강조하는 거는 우리 교수, 직원, 학생, 학교의 세 중요 구성원들이죠.
<laughs>
이 구성원들이 모두가 행복한 대학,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대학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노력해왔고요. 또 저희 학교 교훈이 아시겠지만 예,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구성원들을 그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음. 음. 소통을 좀 중요시하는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네, 저는 배재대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다른 대학에 비해서 이 구성원들 간의 이 좋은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좋은 분위기는 이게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자주 만나고 허심탄회하게 마-, 그러니까 소통이라는 게 서로 그냥 뭐 만-, 만나서 되는 건 아니고 저는 마음을 열어야 된다고 보는데, 자주 만나고 같이 밥 먹고 <laughs> 그러면은 마음이 열리고 그럼 소-, 소통이 되죠.
음. 네네. 음. 음. 네.
소통이란 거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그것이 학교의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또 구성원들 간의 통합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결국은 학교 발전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럼 우리 총장님께서도 일이 바쁘시지만 우리 구성원들과 자주 이렇게 좀 만나고 얘기하고 식사하시고 이런 자리 만드시겠어요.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자주 만나고요. 어, 또 이제 한 학기에 한, 한 번 혹은 한두 번은 이제 우리 구성원들과 뭐 워크샵이나 야외로 갑니다.
음.
야외로 가서 더 편안하게 서로, 어, 식사하고 얘기 나누고 그런 자리 갖고요.
아, 그러시군요.
또 우리 구성원들이, 어, 저를 만난다, 만나고자 하면, 어, 어떤 총장님들은 잘 안 만나려고 해요. 왜냐면 만나면 맨날 뭐 부탁하니까. 근데 저는 뭐 무조건, 어, 무조건 만나, 만납니다.
아. 음.
구성원들이 만나자고 하면 다 만나서, 어, 저도 뭐 교수 시절에 총장 찾아간 적이 한두 번 있는데, 이 교수나 직원이 총장 찾아가는 거는 쉽지가 않은 일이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어, 어떨 때 찾아가냐면요.
어떤 좀 민원이 있을 때 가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그냥 작은 민원이면 총장까지 안 갑니다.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뭐 스트레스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찾아가는 거거든요.
아. 개인적 어려움. 음.
그래서 저는, 어, 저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구성원들이 찾아오면 무조건 만나주고, 다만 이제 그분들이 이제 민원 얘기하면 귀로는 다 들어줍니다만 다 해결을 못 해줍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래도 제 경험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귀로만 이렇게 들어주고 공감해주면 마음이 많이 풀립니다.
공감해주고. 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우리 구성원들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네.
소통이 중요하다. 이렇게 또 생각하고 계신데, 어, 제가 앞에 이제 소개해드렸습니다만, 대전 씨비에스의 유지이사회 회장으로 선출이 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 예, 뭐 제가 여러 가지로 이제 부족한 사람인데, 예, 막중한, 음, 자리를 맡게 돼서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만, 어, 전임 회장인 우리 이학 총장님이 워낙, 예, 목원대학교 이학 총장님이 잘 기반을 닦아놓으셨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지역사회에서 대전 씨비에스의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원대학교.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제 회장으로 취임한 만큼 지역사회에서 대전 씨비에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된 이야기를 나누는 중심에 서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더불어 우리 배재대학교도 아시겠지만 이제 기독교 학교고, 그래서 교목실과 이제 채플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제가 그걸 좀 더 활성화해서, 에, 교내에서도 이런, 에, 복음 전환, 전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고, 특히 이제 향후 대전 씨비에스와 저희 배재대학교가 협력할 일이 있으면 같이 협력해서 복음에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어, 대전 씨비에스 방송을 좀 많이 평소에 들으시는지 궁금한데요.
네.
어떤 의견이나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셨습니까?
예, 뭐 솔직히 <laughs> 말씀드려서 자주 듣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바쁘시니까요. 네.
예, 가끔 이제 차량으로 이동할 때 가끔 이제 라디오를 통해서 뉴스를 좀 듣곤 하는데요.
음, 음, 음. 음.
제가 또 전공이 이제 정치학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치 관련 뉴스를 주로 청취하고 있고요.
네네.
어, 근데 씨비에스가 복음이나 씨씨엠 방송뿐만 아니라 워낙 특종이 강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예, 많은 이제 새로운 얘기거리도 어, 방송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네.
뭐 한 가지 뭐 당부드릴 말씀은 어, 뭐 대학이나 혹은 고등교육과 관련된 그런 뉴스도 씨비에스를 통해서 많이 좀, 음, 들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떤 소식을 좀 듣고 싶으세요? 뭐 대학의 어떤 좋은 부분, 뭐 잘 되고 있는 부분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아무래도 씨비에스의 성격상 뭐 비판적인 이야기보다는 <laughs> 아, 좀 이렇게 선한 이야기, 예, 그런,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면, 예.
음. 네. <laughs> 어. 네.
뭐 제가 총장이다 보니까 <laughs> 특히 배재대학교에 대해서 많은 방, 어, 소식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선한 일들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네. 앞으로 이제 유지이사회 정기 모임이 이제 매달 열리게 되는데 이제 참석을 하실 예정이신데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앞으로 좀 이 유지이사회에서 어떤 활동을 좀 하고 싶으세요?
예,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전 씨비에스가 지역사회 복음의 중심이 되는데 저희 이제 유지이사회가 이제 도움을 드려야 되는 것인데, 에, 또 이른바 어떻게 보면 이제 저는 배재대학교 총장이 배재대학교의 홍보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유지이사회 회장이 되어, 되었으니 대전 씨비에스를 지역사회에 알리고, 어, 그런 또 후원하는 데 있어서, 어, 일종의 홍보대사 역할을 제가, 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네.
특히 제가 이번에 보니까 유지이사회 인적 구성이 매우 다양하고 좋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저 혼자 하는, 많습니다.
좀 직업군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사님들 좋은 말씀 많이 듣고 또 그분들과 같이, 예, 소통과 화합의 정신으로, 예, 대전 씨비에스를 후원하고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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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도 소통을 강조하셨듯이 우리 유지이사회도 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유지이사가 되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서로 자원이 많은데 그걸 그냥 서로 얘기를 안 나누면 모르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근데 자꾸 서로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또 그분한테 도움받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아유, 기대 많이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총장님. 어, 이 시간에는 우리 총장님의 그 좋아하시는 찬양곡 하나를 좀 추천을 받는 시간인데요.
네네.
어떤 곡 먼저 들어볼까요? 우리 총장님 평소 많이 들으시는 곡 어떤 곡 있으세요?
예. 제가 뭐 찬양곡 여러 개 좋아합니다만 그 중에 좀 최근에 들으면서 좀 울컥했던 경험이 있는데, 독일의 그 히틀러 정권 하에서 어, 반나치 운동을 펼치다가 어, 사형당한 그 본 회퍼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음, 네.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이, 청취자분들이 알 것 같은데, 이분이 사형당하기 전에 쓴 시가 있는데, 예, 그 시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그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송가입니다.
네네. 음, 네.
얼마, 하여튼 제가 며칠 전에, 어, 이 노래 듣다가 울컥한 경험이 있어서 우리 청취자분들도 한번 좀 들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예, 이 그 배경을 알면 굉장히 감동적인 그런, 예, 찬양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습니다. 어, 왜 울컥하셨어요? 힘든 일이 <laughs> 좀 그때 있으셔서.
어, 그 개인적인 것도 있었지만 그, 그, 그분의 그 삶에 그 삼십 대 그 젊은 나이에 그 죽음을 맞이하는 그 태도가 너무 당당하게, 예, 어, 아, 어떻게 저렇게 죽음 앞에서 당당할 수 있을까?
네네, 네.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감동.
음, 음흠.
그다음에 또 제가 그날 좀 뭐 힘들었겠죠?
어려워.
<laughs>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아마 그렇죠.
<laughs> 아, 총장 일이 또 어려우시죠.
그게 겹쳐서 약간 울컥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셨군요. 또 본회퍼 목사님의 고백이자 우리 총장님의 고백입니다.
<laughs> 예.
선한 능력으로 듣고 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대전 씨비에스 오후의 만나 듣고 계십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만남 대전 씨비에스 초대석에서는 대전 씨비에스 유지이사 회장으로 새로 선출이 되신 배재대학교 김욱 총장님 모시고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총장님, 음, 배재대학교가 또 이제 신입생을 맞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올해 얼마나 좀 많은 신입생들이 들어왔나요?
예. 올해 그 새내기 이천백 명이 새로 입학을 했습니다.
아유, 네네.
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저희 배재대학교는 아, 백 퍼센트 신입생 충원율을 달성했습니다.
음.
요즘 뭐 학령 인구 감소 시-, 시대라고 하는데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고, 네, 우리 뭐 입학처 식구들이 열심히 일했고 또 우리 구성원들 전체가 옆에서 도와주고 응원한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신입생들이 예, 입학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방학 때 조금 조용하던 캠퍼스가 아, 봄처럼 따스한 기운으로 아주 활력이 넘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님들도 아주 설레죠.
새 학기라서.
새로, 새학, 새로운 학기에 신입생들 맞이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새내, 우리 새내기들이 입학식 끝나고 이틀 동안 또 대학을 알아가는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는데요.
어, 그래요?
저희 그 실내 체육관, 아주 큰 체육관이 있는데 거기서 단과 대학별로 레크리에이션을 했, 했고, 처음 만났을 새내기들이 이런 레크리에이션 하면서 어느새 하나가 돼서 각자 팀을 응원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음. 아유, 좋았겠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학생들이 캠퍼스에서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취업 준비도 하면서 점점 사회인으로 성장하도록 저희 대학 차원에서 아낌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하, 새내기들이 들어오면 막 푸릇푸릇하고 좋잖아요.
그럼요. 네.
이렇게 밖에서 보기도 참 좋은데 우리 총장님이 이렇게 우리 새내기들 신입생들 볼 때 참 마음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laughs>
어, 입학식이나 오리엔테이션 때 우리 신입생 보면요. 어, 사실 나이로 보면 이제 저희, 제 아들보다도 훨씬 어린 애들이 너무 한 명 한 명이 너무 이쁩니다.
더 어리겠네요. 네.
정말. 네, 그래서 뿌듯하고 저뿐만 아니라 이제 교수님들하고 얘기해 보면 교수님들도 이제 새로 학과에 신입생 들어오면 너무 좋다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새로운 활력이 준, 애, 그러니까 신입생 학교라는 것이 새로운 신입생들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에너지가 생성되고 그걸 바탕으로 학교가 점점 점점 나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음, 그러시군요. 앞에 이제 우리 나는 구성원들과 좀 소통을 많이 한다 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우리 저 학생들과 뭐 소통 뭐 노하우 같은 거 있으십니까?
아, 학생들하고도 자주 만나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쉽지는 않습니다.
네네. 어.
이제 교수나 직원들은 아무래도 자주 만나는데 다만 이제 저희가 우리 홍보팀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뭐 총, 총장이 쏜다 뭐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학생들 이렇게 원하는 학생들 초대해서 뭐, 뭐 운동장이나 아니면 치-, 넓은 체육관에서 만나서 뭐 짜장면 총장이 사면서 학생들하고 같이 먹고 뭐 이런 행사를 하긴 합니다.
네. 총장이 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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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 어. 식사를 쏘는 거군요.
그죠? 총장이 사는 거죠.
총장님께서. 네, 네.
예, 총장이 쏜다 뭐 이런, 예, 행사 이벤-, 준비하면서 소통하려고 합니다만 그래도 제가 원하는 만큼 또 학생들이 또 나이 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laughs> 저를 다가와서 막, 어, 말 붙이는 학생들이 많지 않습니다만 하여튼 노력은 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맞아요. 어려울 수도 있죠. 어. 그 우리 저 학생들이 좋아하는 마라탕이나 <laughs> 이런 거 좀 같이 드시면 소통이 좀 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어, 많은 신입생들이 올해도 참 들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올해 배재대학교가 참 뜻깊은 해라고 해요. 설립 백사십 주년을 맞는 그런 해라고 하는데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네, 네. 네.
이제 배재대학교는 이제 배재학당이 운영하는 대학인데요. 이 배재학당이 이제 배재대학교, 또 배재중학교, 배재고등학교, 또 배재대 부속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재학당이 창립된 지, 설립된 지 백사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우, 네, 네네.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위대한 역사는 아, 한국 개신교회의 역사와 아, 맞닿아 있습니다.
네.
배재학당은 아펜젤러 선교사, 그 미국의 그 아펜젤러 선교사가 아, 한국에 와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교육, 교육기관으로 세웠는데요.
네.
이분이 이제 백사십 년 전에 조선에, 당시 조선이죠. 조선에 와서 학당도 세우고 또 우리나라 최초의 교회이자 어머니 교회로 불리는 정동제일교회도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설립한 것입니다.
음. 어. 네네.
어, 배재학당이 세워지던 당시 그 천팔백팔십오 년 그 당시에 우리 조선은 갑신정변 이후 매우 혼란한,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네네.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텐데 티비나 라디오에서 자주 나오는, 어, 우리 교가가 있습니다.
음. 음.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뭐, 네, 네, 이런 노래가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 그렇습니다.
노래합시다. 어, 저도 들어봤어요. <laughs> 광고에 나오더라고요.
우리 광고를 많이 활용하는 노래인데 이게 우리 교가입니다.
네. 네네. 음.
근데 이게 아주 들으면 들을수록 단순하면서도 중독성이 있는 노래인데요.
어, 그래요.
이 교가가 탄생한 배경이 당시 이제 아펜젤러 선교사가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왜 이런 노래를 만들었느냐? 아, 당시 그 암울한 조선의 상황을 타개하고자, 즉 우리 국민들한테 뭔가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 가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자신의 모교인 프린스턴, 프린스턴 대학 응원가에 단순한 노랫말을 붙여서 활기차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노래하자고 하잖아요.
음. 어.
어, 노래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노래합시다. 네네.
그냥 뭐 단순히, 물론 노래하는 건데, 우리가 노래한다는 그 말, 그 이면에는, 예, 제가 볼 때는 기쁨과 또 찬양, 그리고 어떤 긍정적 에너지를 뜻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렵지만 우리, 그렇죠.
어. 나가자. 어.
노래하면서 긍정적으로 나가자.
앞으로 가자.
그런 의미가 아주 희망과 꿈과 찬양이 담겨 있는 그런 교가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시군요. 이게 좀 들어보면은 이렇게 남성분들이 이렇게 힘차게 부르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또 뭐 잠깐이지만 이제 들으면 힘이 되는 그런 곡인데 그런 또 의미를 담아서 만들어진 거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사 때는 늘 우리 교가를 다 같이, 아, 다 같이 부르면서 이 희망을 키워나가는 것이죠.
음. 같이 부릅니까? 아. 감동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 학교를 배재학당을 처음에 이제 만드신 분이 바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올해 좀 기념행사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많은 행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아펜젤러 선교사의 나눔과 섬김의 정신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먼저 이제 전북 어청도의 아펜젤러 순직 기념비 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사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어청도 인근 바다에서 선박 충돌 사고로 아주 젊은 나이에 순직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마지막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그분의 희생 정신을 닮아보자, 그런 취지로 이런 행사를 마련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음흠. 네.
또 하나는 학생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영상 공모전, 포토존 설치, 가수 초청 공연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개교 기념일이 이제 유월 팔일인데요. 이 즈음에 한화 이글스 홈구장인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네, 이번에 새로 생겼죠.
네네. 어, 새로 생겼죠. 네네. 네.
우리 학생과 교직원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배재인의 날 단체 관람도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gasps> 야구를 같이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구성원들이 함께 가서, 전 또 아마 그때 시구를, 작년에도 시구했었는데요.
어. <gasps> 어. <gasps> 그러세요? 어.
시구하면서 제가 스트라이크를 딱 던졌습니다.
<gasps> 야구 잘하시나 봐요, 총장님.
어, 뭐, <laughs> 좋아합니다.
<laughs> 캐치볼. 네. 어, 그러시군요.
네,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예, 시구해서 이번에도 꼭 제가 스트라이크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또 시구를 할 예정이다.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방학에는 학생들을 해외로 파견하는 글로벌 배낭여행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음. 네. 어, 그러시군요. 다양한 또 기념행사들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 이를 통해서 좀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그 뜻도 좀 기리고 또 학생들에게 힘도 주고.
네네네. 그리고 또 그렇습니다. 또 우리 배재대학 발전에 또 계기로 삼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자세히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우리 총장님 이제 삼 년째 그 총장 임기를 맡고 계시죠?
네.
네, 남은 임기 동안에 좀 기도하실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좀 나눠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총장으로 취임하면서 피노베이션, 피노베이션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피노베이션. 음.
이게 피노베이션이 뭐냐면 이제 피벗, 이제 농구 기술입니다. 피벗이라는 게 이제 왼발은 중심에 두고 오른발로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을 우리가 피벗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아, 어, 왼발은 두고. 어, 네네.
그것과 이제 이노베이션을 합친 말이 피노베이션입니다. 이게 경영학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데, 그래서 저는 우리 구성원들한테 뭐라고 총장 시작하면서부터 뭐라고 얘기했냐면, 시대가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어, 변화와 혁신을 하겠다.
음흠. 아, 네. 음. 음.
이노베이션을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대학의 본질과 또 우리의 중심적인 가치들을 포기하진 않겠다.
음. 음.
즉 중심은 지키면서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이런 피노베이션을 이루겠다.
음.
그러니까 일부 대학들은 상황이 변화하니까 그냥 우왕좌왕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너무 큰 변화를 일으키면 사실 대학은 기업과 달리 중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대학의 어떤 고등교육기관으로서의 우리의 자부, 자존심도 지키고 또 설립 목표도 크고 작은 남을 섬기라는 이런 중요한 가치도 지키면서, 그렇죠.
네네. 음. 또 학문 연구에 힘쓰고.
그 기본적인 건 하면서 또 변화에 같이 대응하는 혁신을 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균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대학이란 것은 당연히 시대의 변화에 대응해야 되겠죠.
음. 네네. 네.
대학의 어떤 기능도 달라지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그 중심까지 움직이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뭐 대학이 이제 위기의 시대다, 특히 지방 사립대가 어렵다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번에 신입생 충원율 백 퍼센트 달성했지만 우리 구성원들이 힘을 합하고, 어, 똘똘 뭉치면 이 정도의 위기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남은 임기 동안 지금까지도 그래왔지만 배재대가 어, 우리 구성원이 행복한 대학, 또 학생들이 오고 싶고 머물고 싶은 대학, 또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의 보탬이 되는 대학으로 만드는데 앞으로 남은 이 년 동안 힘쓰고 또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구성원들이 좀 행복한 대학을 만들겠다.
네네. 그래서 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어, 우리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대학, 저희 배재대학교의 발전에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 예, 예. 음, 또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어, 유지이사회 이제 앞으로 자주자주 뵐 것 같습니다. 총장님.
네네네.
네, 또 통해서 많은 활동을 부탁을 드리고 또 총장 임기도 이렇게 남으셨는데 오늘 또 많은 계획을 밝히셨잖아요.
네. 네. 네네.
좀 순조하게 이루어지시기를 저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총장님 모시고 저희들이 또 찬양 듣는 시간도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도 한 곡을 추천을 받으려고 합니다. 어떤 곡 들어볼까요?
네. 예. 어, 이번에 제가 추천하는 노래는 어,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라는 널리 알려진 곡인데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네. 네, 네.
어, 사실 이 노래는 저한테 큰 의미가 있는데, 제가 뭐, 어, 수년 전에 아주 개인적으로 무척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잘 아는 지인이 이제 제가 힘들어하는 걸 알고 이 노래를 보내줬습니다.
네. 어.
물론 그전에도 제가 오고 가면서 들은 적은 있지만, 그땐 내가 워낙 개인적으로 힘들 때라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 많은 그 눈물을 흘렸던, 예, 그런 기억이 있는 겁니다.
네네. <gasps> 어.
그래서 여러 사람이 아마 이 노래를 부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제가 제 지인이 보내준 건 이제 진아라는 그분이 어린 딸하고, 딸하고 같이 부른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러셔요. 네네. 음. 네네.
근데 그걸 들으면서 참, 어, 너무 감동을 받았고, 어, 많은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우리, 예, 청취자들과 같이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오늘 총장님 뵈니까 너무 활기차시고 좀 좋은 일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려움도 있으셔서.
아, 그럼요. 예.
예.
아니, 뭐 저뿐만 이겠습니까? 어, 우리가 뭐 모든, 어, 사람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일, 기쁜 일, 슬픈 일 다 경험하고, 어, 사는 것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뭐 흔히 하는 얘기지만 어려움을 겪을 때 그때 그 사람의 그 본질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청취자분들도 당연히 살다 보면 뭐 힘든 일, 어려운 일 겪을 텐데 그때 그걸 잘 견뎌내고 이겨내면 좀 더 성숙해지고 뭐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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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위로가 되셨던 찬양 우리 청취자들께도 나눕니다. 어, 진아의 곡을 신청하셔서 특별히 또 골라놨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그 감동을 느끼시길 바라고요.
네. 네.
우리 배재대학교 김욱 총장님 대전씨비에스 유지이사회장으로 섬기게 되셨는데 앞으로 좋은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에, 사촌에, 선물, 선물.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